Origin 2022 b 버전에서는 plot과 그래프 object의 dashed line 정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면과 같이 라인 그래프를 plot한 후 dashed line 스타일을 원하는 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Plot을 더블 클릭하면 스타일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옆에 있는 점 3개를 클릭하면 Custom Dashed Line dialog가 열립니다. Spacing으로 대시라인 간격을 설정합니다. 나중에 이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Dash line 정의가 현재 그래프에 저장되었습니다. 동료와 파일을 공유할 때도 설정이 유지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